안녕하세요. 거북섬 한감독TV입니다. 네, 이곳은 강주입니다. 강주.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그리고 1913 송정역 시장입니다. 광주 송정역 KTX역 바로 앞에 1913 송정역 시장이 있고요. 오늘 마침 이곳에서 맥주 페스티벌이 이렇게 열립니다. 일정표를 보니까 9월부터 11월까지 여러 행사가 열리는데 뭐 콘서트라든지 야시장, 그리고 오늘 같은 맥주 축제랑 남도 맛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지금 이곳은 차가 통제되어 있고요. 골목 딱 중간 정도에 노란 테이블을 쭉 깔아놨습니다. 뭐 따로 푸드트럭이 보이지는 않은 것 같고 말 그대로 양쪽에 이렇게 상가들이 있고 이 상인들이 꺼내놓은 음식들을 바로 먹는 그리고 마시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원래 1913 이쪽도 뭐 도심 상권 활성화 사업, 그리고 아까 사업 명칭을 보니까 여기 보면은 광주 송정 역세권 상권 르네상스 사업 추진단, 여기서 주관을 하네요. 그리고 아마도 후원은 중소기업 벤처부, 그리고 광주광역시와 광산구가 함께 공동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후 4시부터 열리는 이 축제인데 좀 신기하게도 하루만 열리고 딱 5시간만 하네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짧고 굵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뭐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물어봐야 되겠지만 어떤 그 재래시장, 어떤 상권의 성공 사례로 많이 좀 알려져 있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렇게 비어있는 공실은 안 보입니다. 자, 역시 뭐 제가 신촌에서 했던 축제보다는 규모는 작지만 또 이런 느낌을 주는 또 동네형 맥주 축제도 그 나름대로 맛이 있는 거죠. 네. 저도 이제 저녁 식사 시간 지금 7시 정도 되거든요. 살짝 배가 고픕니다. 자, 카페 1913. 아무튼 1913년도에 이 시장이 오픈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작은 난장 콘서트네요. 이렇게 조그맣게 무대가 하나 있고, 네. 무대가 이렇게 마련돼 있고, 여러 세대들, 다양한 세대들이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타이어집 어디, 타이어집 어디 있어요? 우리 타이어집 신창동의 타이어 프로 타이어 메카 타이어 테크 신창동 타이어 테크에 가셔서 사장님 근데 80원 5,000원 할인해
네, 쭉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와, 시장 통닭, 이 시장 통닭의 그 맛있는 느낌.
할인해드린답니다.
자, 이 골목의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으니까 테이블은 하나만, 그리고 의자는 4개 정도를 쭉 깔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뭐냐 혹시
뭐 이런 축제 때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사람들이 고객들이, 단골들이 찾아오길 바라는 게 이곳 상인들의 하나 같은 마음이고, 이걸 후원하고 지원하는 정부라든지 지자체의 어떤 의지겠죠. 네, 대략 한 느낌상 한 200m 정도의 구간인 것 같습니다. 200m 정도의 구간이고, 이렇게 가게랑 이렇게 골목이랑 연동돼 있는 것. 저는 늘 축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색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맥주 축제는 너무 많아졌죠. 제가 신촌에서 맥주 축제 할 때만 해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특히 수제 맥주 축제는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그 수제 맥주 시장을 개척했던 축제로서 그런 자부심이 있는데, 또 동네마다 지역마다 특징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처럼 그렇게 긴 구간은 아닙니다. 한 150m에서 200m 정도 되는 것이고, 폭은 보시다시피 한 6m 정도 됩니다. 5m, 6m고, 가장 좋은 느낌은 이렇게 바로 상가랑 연결되어 있다라는 게, 바로 상가 옆에서 바로 메뉴, 안주도 꺼내 먹을 수 있고 구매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뭐 시장이 우리가 말하는 어떤 뭐 그 재래시장은 폭도 넓은 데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딱 골목형으로 딱 되어 있네요. 자, 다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즐길 수 있는 뭐 로켓 던지기 미니 게임존도 있고, 어떤 대형 맥주 페스티벌은 아니지만 이 송정역 시장만의 특징을 살렸던 그런 맥주 페스타입니다. 오늘 9시까지 합니다. 9시까지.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 못 옵니다. <laughs> 뭐 강주에서 혹시나 송정역 인근에서 뭐 기차를 기다리는 분 정도만 잠깐 들릴 수 있겠네요. 자, 떡방앗간도 있고, 포차도 있고, 예, 바로 이런 특징이 있는 거죠. 가게에서 바로 이렇게 메뉴를 꺼내 놓고 바로 즉석으로 먹을 수 있는, 따로 푸드트럭이 없는 게 가장 큰 강점 같습니다. 강점입니다. 네. 이렇게 좀 활력이 넘치는 게 사람 나는 그 사람 냄새가 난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이 좋죠. 네, 이렇게 핸드메이드 샵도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네.
아, 저도 이렇게 또, 이건, 세 병에 10,000원인 거예요?
네.
아, 테라만 있나요? 아니면 소주도?
테라 라이트랑 참이슬 있어요.
아, 네. 수고하세요. 세 병에 10,000원. 네. 이것도 어떤 가게에서 한 건지 아니면 주체에서 단체에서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또 배경음악은 이렇게 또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배경음악이. 스페셜 라이트. 뭐 거북섬이든 또 제가 최근에 또 함께 일을 하게 될 공간인 어떤 관악구의 샤로수길이든 또 오랫동안 제가 몸담았던 신촌이든 그런 골목, 가로, 이러한 상가들이 이러한 모습대로 많이 차 있으면 좋겠네요. 기술의 변화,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온라인 플랫폼의 강화, 그리고 특히 그 뭐라 하죠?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벤트가 있고, 네, 늘 고생하는 스태프들이 있는 거죠. 스태프들. 일종의 무대 대기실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는 예, 버스킹존의 맞은편. 예. 이제 주변에 주거단지나 아파트가 있는데, 오? <laughs> 예. 아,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예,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아, 저 오늘 행사하러 왔습니다.
예. 예.
MC로 왔습니다.
오늘 행사 다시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 무슨 행사예요?
오늘 송정역 맥주 페스타라고 송정 역세권 르네상스 사업, 네, 송정역의 르네상스 시대를 다시 열어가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송정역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상인 여러분께 힘도 전해드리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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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는 여기 송정역 여기 시장이 활성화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침체, 더 자리는 잡아 있는 거예요?
더 활성화됩니다. 예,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MC를 보시는 거고.
예, 맞습니다. 특히나 아, 예, 뭐 만족스럽습니다.
예, MC 비용 두둑이 받았습니까? <laughs> 아, 만족스러워.
괜찮습니다.
예.
한번 또 한번 홍보 좀 해주세요.
아, 이곳은
이 방송은 또 거북섬인 서울에서 보는 거니까.
<laughs> 그렇군요. 이곳은 일단 광주 송정역의 바로 앞에 어떻게 보면 광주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광주광역시에서 그리고 또 광산구에서 신경을 쓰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시장에 가면 그곳의 경제와 문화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광주의 경제와 문화, 송정역 시장에서 만나보세요.
야, 역시 탁월한 MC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기는 여기가 광주 송정역이니까 관광객들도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튼 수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laughs> 그래도 또 우연히 또 만난 MC도 또 아는 지인이어가지고 네, 인사를 나눴습니다. 예. 여기는 수제 막걸리? 막걸리 양조장은 아니고 수제 막걸리 판다 그런 느낌 같네요. 네. 역시 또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거북섬의 맥주 축제 할 때도 좀 힘들었지만, 신촌 같은 경우 워낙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왔는데, 거북섬의 특징, 시흥의 특징이 이제 젊은 신혼부부도 많고 우리 아이들과 떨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역 축제는 자연스럽게 뭐 어떤 분들은 뭐 맥주 축제나 술 축제에 무슨 아이들 데리고 오냐 이럴 수 있는데, 이거 하나의 문화가 된 거죠. 아이들도 보호하면서 또 아이들이 선을 넘지는 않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축제를 하는 기본적인 태도는 사람을 믿고 시민들 믿는 거죠. 네. 야, 여긴 또 뭡니까? 그러니까 이런 약간 힙한 느낌의 매장도 있네요. 네. 말 그대로 힙하니까 이렇게 방송도 많이 찍었네요. VJ 특공대 지금 없어진 것 같지만 수요 미식회 생방송 투데이. 아, 근데 뭘 방송을 또 100% 믿을 수는 없지만 또 방송의 또 역할, 고유의 역할과 긍정적 역할도 있으니까요. 네. 자, 일단 한 15분 정도. 네. 그러니까 축제 공간이 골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상가랑 연계된 것, 바로 이런 특성들이 송정역 맥주 페스티벌의 특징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뭐 아까 MC도 그런 말씀하셨지만은 뭐 이곳 광주역, 광주 송정역 앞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한 몇 꽤나 될까요? 수천 개겠죠. 이런 골목길 상권이라든지 재래시장이라든지 또 일반 가로 상권이라든지 그 모든 가게들이 잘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길, 해법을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지만 온라인 플랫폼의 어떤 강화라든지 코로나19를 겪고 나서 좀 낯설어진 것 같아요. 오프라인에 이렇게 만나고 스킨십 문화, 회식 문화가 없어지다 보니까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 거죠. 자, 제가 볼 때 <laughs> 제가 스케일이 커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저는 여기 전체를 막을 겁니다. 물론 이 차를 통제하는 과정에서 행정당국이라든지 경찰청 관계자들이 좀 수고를 하겠지만, 축제 아닙니까? 축제, 페스티벌. 그리고 저기 이제 보이나요? 저 끝에? 저기가 광주 송정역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주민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앞으로 광주를 찾는 관광객들, 또 지역이 요즘 그런 모습인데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나 이주민들이. 이제 그런 면에서 다양한 뭐 민족, 인종, 관광객, 여기 주민, 시민들이 함께하는 그런 축제로 거듭거듭 성공하고 그 의도된 목적대로 이곳이 크게 흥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제가 고향이 고흥이고 그저 그 이후로 10년 동안 이곳 광주에 살았기 때문에 좀 더 애정이 갑니다. 네, 그럼 오늘 우연하게 접한 이곳 행사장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기분 좋은 하루 열어가시길 바랍니다.